삼뚝?
어우씨.
한 명 더 있어요.
어디?
제 앞에. 아, 미친 시체 맞았네. 여기 미니 있어요.
나는 구경도 못하고 미니 버렸어. 아까 있었는데.
카구팔 있으신 분 없나요?
오, 엠프다.
카구팔 쓰고 싶어. <clears throat> 보정기 드릴게요.
보정기 먹었어.
보정기 필요하신 분? 그럼?
나.
일단 드릴게요.
어, 이제
오케이.
이거 다 털었지?
네.
얘네가, 아, 여기 있던 애들인가?
나 뭐 들어왔는데, 여기?
재킷 필요한 분?
나 개머리
어, 여기 삼뚝. 삼뚝, 삼뚝, 삼뚝.
삼뚝 있어, 나.
1층. 삼뚝 없으신 분?
저는 이뚝이에요.
나 삼뚝.
여기 빨간 핑에 AR 보정기 떨궈놓고, AR 보정기랑 떨궈놨어요.
그럼 여기 바로 옆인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삼뚝 근처에. 카구팔 쓰고 싶다. 아싸, 3렙 조끼.
오, 개머리. 뭐야, 템이 잘 나오는 편이구나. 저기 사람 발견.
어? 여기 누가 털었나?
어디야?
저기 뛰어든다.
어딨어요?
내려왔어. 저 제일 오른쪽, 그, 뭐야.
창고요?
어.
오케이, 발견.
여기 누가 털었는데?
한 대, 두 대.
뭐야? 근데 여기 누가 털었어.
거기 말씀하신 곳 제가 탄 것 같은데.
아, 네.
느낌이.
수류탄.
어디 있는데?
바로 근처에도 있어요.
아, 그래? 창고에 아직 있어.
창고 중앙. 아,
집에.
창고가 마지막에 갔거든요? 창고 쪽에서.
탄띠 같은 거 없지.
네.
오, 눌러.
뭐, 보정기 어디 갔어? 보정기 어디 갔죠?
나 안 먹었어.
제가 떨고 놓은 거? 어?
나 아니야?
없어졌는데?
나는 원래 네가 안 떨군 거 아니야? 저기 있다.
어, 저기 사람, 저기 사람.
아, 한 방밖에 못 박았어.
어디 갔어?
어, 뭐야, 놀래라, 씨.
M16도 없어졌네.
하나가 떨어진 거 아니야? 여기 있다. 네. 아, 이거
어디야? 아, 여기 한,
하나 기절?
아니, 한 파티 있네? 아씨.
두 명.
라스트 한 명일 거예요, 아마. 그럼. 제가 아까 한 명 죽였으니까.
아, 라스트 하나 남았어. 둘 기절인데,
위치 혹시
어디 있어요?
형, 여기 세 명 있어요.
아, 둘 기절 시켰고, 한 명이 살리러 갔어.
들기절? 오케이, 오케이.
위치가 혹시
위치 좀 정확히 찍어주세요, 핑.
창고, 창고, 창고 근처야.
여기, 여기.
오케이.
감사합니다.
약 있어?
크게 돌게요.
응. 하나 기절?
나이스.
다 죽었다.
와우.
마우스가 왜 이래?
나이스.
여기 보정기 있는
어마어마하구만.
저 보정기 아까 떨궈 놓은 거 주웠어요. 집에 떨궈 놓은 거.
여기 SR 소음기 있다.
없어, 없어.
SKS도 있고. <laughs>
음.
뭐야.
수직 손잡이 있으신 분? 나 드링크?
이거 M16은 뭐지, 이걸? 아, 이거 뭐
수직 손잡이.
보정기는 개꿀이구만.
껴야 될지 모르겠네.
수직 손잡이가 방금 보였는데? 뭐지?
제가 떨군 겁니다.
아, 뭐야, 이거.
누가 먹었어?
시체 하나 더 어디 있으면 여기 있네.
네, 제가 먹었어요.
네가 떨궜다 먹은 거야?
네, M4 바꾸려고.
아, 여기도 보정기 있다.
뭐가 왜 이렇게 살아나는 것 같지?
보조총은 뭐 쓰지?
드링크가 하나밖에 없어.
잠시만요. 저 드링크 많은 것 같아.
혹시 SMG 보정기 있으신 분?
<clears throat> SMG?
없겠죠? 네, 우지 개머리판이랑.
어, 없어. 대탄 필요한 사람.
아, 드링크가 없구나.
SR? 네.
SR. SR 대탄.
줘! SR이야?
네.
오. 오, 감사.
아, 이 총에 뭘 껴야 될지 모르겠네.
뭔데, 총 뭔데?
스카.
수직 손잡이.
수직 손잡이랑 보정기. 수직 손잡이.
진짜 SMG 보정기 찾기가 힘들구나, 원래.
아니야, 엄청 많이 보이는데 쓰려고 하면 없는 거야.
SMG는 왜 못 끼는데, 총?
저 우지야.
뭐지?
네.
보람이 거의 우지 그거야. 우지 팬클럽.
스카에는 먹기는 거라 했죠? 죄송한데.
그거 보정기요.
수직 손잡이.
아, 보정기랑 수직 손잡이.
아, 예.
AR 소음기,
어, 아싸, 카고팔.
배율 없는 탄창.
AR 소음기 구합니다.
아,
아, AR 소음기 드립니다.
나
어? 저 봤습니다.
어디,
아니야, 너 껴, 저 못 껴.
여기.
7탄 많으신 분 조금만 주세요.
내가 낄 수 있는가 봐. 아, 맞구나.
어, 낄 수 있어.
차 온다. 차, 차, 차. 저 지금 잡자.
형, 방향, 방향, 방향.
S. 차 바퀴 터뜨렸고.
S?
오케이.
한 대, 두 대.
한 대.
아, 저 차 뒤에도 있네.
어디야?
제 차 탄에 한 대.
배율이 없어서.
저 혼자예요?
쟤는 한 명이고.
터뜨려버려. 나이스.
킬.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저기 바위 뒤에. S 방향 바위 뒤에 하나 더 있어.
네.
S 방향.
어, 뭐야? 뭔 소리야?
어디서 쏘는 거야?
정말 이거 언덕 위 소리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이거 내 옆에 소리인데?
소리랑 점점 가까워지는데?
한 팀 더 있나 보다.
언덕 위에 있나 보네.
어?
언덕
언덕 위가 아니야.
너,
위는 아니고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그 바로 그 돌에 있다니까, S 방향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봤어?
아니요.
저는 못 봤어요. 안 보이네요.
못 봤어요.
한 대, 두 대, 두 대 박았어, 돌 뒤.
한 대?
왜 안 보이지?
아, 한 명 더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요, 지금.
안으로?
수류탄 날라온다?
킬.
다 죽었어?
어디야?
아니요, 아니요. 거기, 그쪽엔 있을 거예요. 종윤이 형 계신 곳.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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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이스.
놀래라, 씨.
앉아 있었어.
아, 근데 여기 기어 들어온 애들 뭐지?
어?
얘네 석궁 들고 기고 있더라고요. 지금 형 가시는 곳이요.
스카의 앵글 손잡이 끼는 거 맞아요?
아니, 아니. 수직.
아니에요? 뭐 없는데, 나.
괜찮아, 괜찮아.
어, 여기 먹을 거 맞나 보네.
없으면 앵글라 끼고 있어. 뭐. 너무 더 살아야지.
카고팔. 여기 사별 있네요. 카고팔이랑.
나 데리고 가라.
어, 뒤에 있어?
어,
S방.
어, 뭐야. 아, 줄고 있구나. 아, 바로 앞이구나.
스카.
또 쫄로 주는 거 아니에요? 사격장 쪽? 어? 오. 바로 근처네? 여기 먹자, 빨간핑.
봐봐.
어, 저희 다 삼뚝인가요? 와.
그럴걸?
사진 한 방 찍죠, 기념으로.
오케이.
집 들어가서.
<laughs> 어디 먹자고?
나가 있어야 돼. 다 나가 있어.
어, 저기 차 있는데?
어, 저 다시 탈게요.
아니, 앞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뭐?
저 앞에 사람 있을 것 같은데, 그 집에?
집 뺏어야죠.
오케이.
내려주세요, 여기서. 여기서 내려주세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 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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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말고, 여기 말고요, 말고요.
어, 내려줘, 내려줘. 아, 여기 괜찮아.
가자, 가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잠깐만. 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저 붕대질 좀 할게요.
저 스나타워 올라가 있을게요.
하나 더 있다.
기절?
係係咁都
하나 더 있다.
唔係啦，你過來試啊！哦，呢個好晒啊，這個
195방향에 있어요.
끝, 끝.
呢幾蚊咁真我哋
끝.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있다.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끝.
195방향에 한 명. 나무 뒤에 210. 핑 찍을게요. 여기. 빨핑.
나무 뒤? 건너편?
네.
뭐야, 뭐야, 어디?
쏘고 있거든요, 형들.
어디지? 아, 저 멀리. 어, 나이스. 기절이네?
네. 저 쏘거든요.
어디 있지?
이 새끼 뭐지?
아, 그 염염나무.
뭐야, 이 새끼? 다 버리네? 개웃기네. 선생님 어디냐?
저 와야 되지 않아요? 건너편에 있는 거?
어.
야, 이거 먹어, 이거. 수손.
어.
별거 다 땅에.
있어, 있어.
아, 왜 안 맞지?
아, 오케이.
방금 먹었었어.
끝.
나이스.
오케이, 배열도 먹었고.
저 강남 쪽은 이제 클린한 것 같아요. 여기 다리 건너편.
드링크 많으신 분.
저 두 개 있어요.
저 드링크 전 딱 한 개 있어요.
저 33.
어디요, 어디, 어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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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로, 다 일로, 다 일로, 다 일로.
구상 없는 사람.
저 세
저 두 개 있어.
구상 한 6개 있어요.
개 있어요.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나 이것만 하나 먹을게.
키트 한 개, 구상 한 개.
이것도 먹을까?
저 진통제 한 개만 주실 수 있나요?
네네. 하나, 이거 컨트롤, 아. 네.
이 구상 몇 개야?
진통제 하나 떨궜어요.
네,
어, 저기 있다.
저 구상
좀 먹으러 갈게요. 어디요, 어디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견, 발견.
안 맞지.
물에 빠졌어요, 한 명.
방향 좀.
앉아있어요. 엎드려 있는 애. 개피.
먹었던데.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쟤네 어디랑 싸우고 있었거든?
하나 사망. 하나 뛴다. S방향.
한 대. 아이고, 한 대. 나이스.
Kill, kill, kill.
어? 어디지?
이동할게요.
어디서 쐈는데 한 발?
멀어요.
이제 저희 왼쪽 어디에 있을 거예요?
저기, SE 방향 언덕 위에, SE 방향 언덕 기어다니는 새끼.
어디?
차 타세요. 고고고.
잠깐만, 이거 한 발만 쏘.
갑니다. 아, 근데 차 피가 없네.
아, 너무 아깝다.
다 죽은 건가?
한 대 맞췄는데.
저 비행기로 들어갈게요. 비행기 쪽. 저 언덕, 위쪽 언덕 먹을게요.
어? 어, 저기 보급 있다.
누가 먹었을 것 같은데? 혹시나? 아니, 그런.
사람, 사람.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하나. 아이씨. 완전 개피, 완전 개피.
오케이, 오케이.
제시 옆에 있는 나무.
비켜봐, 우렁이.
저 아닌데요?
아니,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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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아,
바로 앞에 나무, 바로 앞에 나무. 아, 도트가 아니어가지고. 아, 빡치네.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이 뒤에 있어.
기절 하나 기절.
뒤에 사람 있나봐. 이 새끼 보급 먹으러 온 거네.
네, 있나봐요.
어디 있지? 나머지는?
아, 그럼 7kill 했네.
저 이쪽 방향에서 한번 볼게요.
이거 기절 안에 계속 움직이는 거 신경 안 써도 돼.
기절 안에 죽었어요.
아, 예. 나이스 샷.
3명 남았어요, 3명.
이게 좀 혼자 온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총소리 많이 났어, 아까. 한 명은 더 있어. 세 명밖에 없네, 지금 남은 게.
한 명한테 맞은 것 같은데?
아닐걸. 총소리가 하나가 아닌데.
어디지?
지형 좋네. 여기 원 아니네요.
세 명?
여기 어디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어?
저도 그쪽으로 갈게요.
뭐야, 8배율 버려놓은 거 같다.
먹었네요. 먹어.
근데 뭐 이상한 건가 봐. 없어. 아, 이거 어디 버려놨나?
자빠져 있어야겠다.
이 자식? 지금 총이 스카밖에 없어, 얘가. 뭔가 이상하다.
뭐지?
어디 짱 박혀 있나?
아, 없나 봐요. 여기 없나 봐요.
없어요. 없는 것 같은데.
따로 다닌 것 같아요.
이거 우리가 간 방향에서 앞으로 온 거 아니고 저랑 같이 달렸어요.
어?
같이. 같이 뛰었어.
아, 진짜?
예. 무심코 옆에 보니까 있어가지고 쐈는데 4배율이래.
근데 얘 보급 가방을 메고 있는데? 차 소리. 아, 차 소리 아니구나.
오케이. 좋아요.
아, 1등 각이다 이거.
어, 하나 발견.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방향 좀.
너 뒤쪽에도 있어.
여기?
그쪽 한 명 보였어. 조심해.
얘도 기절인데?
어디 있어요?
내 바로 앞에 있어.
그쪽, 그쪽.
수류탄.
같이 뛰어온 것 같은데?
있겠죠? 아, 2명 남았네요.
어.
아, 근데 저희 원 안에 들어가 있죠.
경계선에 있을 수 있어.
그냥 싸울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그건 약간 됐다. 원 안에.
그냥 들어온 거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리 너무 좋다.
이건 거의 뭐 1등 하라고 지금. 여기 딱 나무 뒤에 숨어 있다가 응?
어?
어?
어, 얘 맞는다, 맞는다.
잠깐만, 저 뒤, 뒤, 뒤. 105방향.
어.
총소리.
아, 기절, 저.
오케이, 발견.
어디?
제 앞에 있어요.
아, 오케이, 봤어?
제 거 털고 있어요. 제 시체, 제 시체.
아, 그거 저예요.
제 시체.
그거 저.
아, 예. 놀래라.
<laughs>
한 대.
나이스.
한 대.
손. 제 개피다, 이제. 아, 나이스.
Last one.
하나, 라스 하나, 라스 하나.
어, 뭐야. 저 추락 기절.
왜 추락이야?
저 수류탄 맞고 또 한 번 더 튀었어요.
아,
바위 뒤에 숨어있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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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8kill 1등이네.
어.